노래?
노래방, 노래방 어때 노래방.
오케이, 오케이. 노래방으로 하자, 노래방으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노래방으로 해요.
오케이, 오케이. 쪽팔린 노래방으로 하자.
어. 아 좋아요, 좋아요.
오케이, 오룡님 괜찮으시겠어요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쪽팔린 노래방으로 해. 들어와.
예 단판이죠?
그렇죠, 그렇죠. 단판이죠.
아 캐 너무 재밌겠다.
단판으로 가야죠. 왠지 이미 나한테 두 번이나 졌는데 뭘.
단판이지. 그니까.
아이고, 멘지님 스몰 스트라이드 바로 떠버렸습니다.
아이고 처음부터 수수가.
저는 1과 6을 한번 노려볼게요. 1, 6. 1, 6.
안 나올 것 같은데요.
아이고, 바로 나와버렸어요.
아이고 이상.
라지 먹고 시작할게요. 호호호호호. 어디 보자.
오룡님.
어디 보자. 헐, 4, 5, 6으로 안 노리나? 거기다 2. 와, 3만 뜨면 라지인데? 헐, 멘지님 3 뜨나?
야.
헐, 멘지님 뭐야?
도박쟁인데?
헐, 멘지님 3 뜨나? 이야, 망해버렸어!
야. 지렸다. 바로 1에 바꿔버리
자, 멘지님 완전히 망해버렸고. 아, 노래 뭘 시켜야 되나. 이야, 스몰 스트라이드 바로, 저 스트라이드 바로 다 채워버릴게요. 짜잔.
<laughs> 말 없었다, 말 없어졌다.
아잉, 맛있다. 아잉, 맛있다.
조용하다.
아잉, 맛있다. 헐, 2, 3, 4? 야, 6하고 5만 나오면 되겠는데, 면지님?
와 이 사람 진짜 도파민에
오!
헐!
미쳤구나.
헐, 면지님 5만 뜨면 될 것 같아, 면지님 어떡해.
와 민지님.
우와.
육출을 노린다고 한 번에? <laughs> 아 진짜 레전드네.
<laughs> 이것 좀 봐. 신기하지? 어디 보자. 그러면 저는 3, 3을 한번 잡아보고,
프로스
3, 3을 잡고 3, 야, 플러스 바로 떠버려. 야, 마음이 편하다. 마음이 편해. 아, 마음이 편해. 헐, 민준이 4, 5, 6 나왔어. 민준이 2, 3만 나오면 돼. 와, 완전히 새가슴이네.
현혹되지 마. 이현진 현혹되지 마.
완전히 쫄보야, 쫄보. <laughs> 아이고.
이거 5로 노린다? 망했는데.
엥, 나.
<laughs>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봐도. 잘 판단해 민지님.
왠지 여기서 근데 5가 <laughs>
아수라. 발발타.
아수라 발발 다 안 쓴다며.
아수라. 발발타. 이요?
이야 까베.
아이고, 왠지님.
왠지 빠른 서렌하죠.
나는 왜 이렇게 또 갑자기 스트레이트 각이 이렇게 계속 들까? 4 잡고 한번 돌려보자. 4가 느낌이 좋다. 4가.
완전히 망했네요.
6이 느낌이 조금 더 좋네.
바로 노선 바꿔버렸네. 뱀이죠. 뱀, 뱀육이죠. 뱀육. 혹시 뱀 뛰세요?
2점 달달해? 2점 달달해, 이 자식아.
아니 맨지님 상황 보고 말해.
와, 왠지 풀하우스 노린다고?
아니 본인이 제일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.
왠지 풀하우스 노린다. 와, 대박.
<laughs>
와!
3 뜰 듯.
와, 망해버렸어.
예?
요. 아, 이거 숙제도 못해요.
아, 면진이 노래 뭐 시켜야 되나, 진짜.
예, 뭐 시킬까 고민하죠.
포카테? 포카테? 야, 포카테 해버렸고.
아, 진짜 대박이다.
오룡님이 포카 뚫리는 절대 없기 때문에 이 정도는 빼도 괜찮죠? 무관합니다.
그렇구나. 요즘 내가 포카 뜰 일이 절대 없구나. 오케이, 15점. 굿.
아수라, 발발타.
지랄. 지랄로.
아수라, 발발. 슈?
발발 타.
아이고, 오, 민준이 3, 4, 5? 아, 2를 노린다고?
이름 뭐야?
왜? 아, 민준이 스몰 채우고 싶구나.
아니요.
오, 와, 이거 뜨네.
전 라지 채울 건데요, 오룡님.
허허허허허. 허허허허. 허허허허.
1호, 아, 4 있구나.
그러면 뭐 저도
자,
4 하나만 딱 뜨면 조금 좋을 것 같은.
<laughs>
아, 까비.
나 빼들.
오룡님 뜨겠어요?
까비. 포카도 없는 주제에 애드립을 열어. 와, 왠지 막 6 또 뜰 것 같고 막 그런다, 그지? 아, 4로 바꾼다고 이걸? 완전히 뱀이네 그냥. 뱀진이네, 뱀진이. 어? 야, 또 바꿔버려. 이건 예, 풀하우스를 노린다.
아, 일단 도파민 미쳤어. 와, 이게 돼?
프랑스 노릴 건데요?
<laughs> 풀하우스는 쉽죠?
레전드네.
아무래도 풀하우스는 좀 쉬우니까.
사오가 뜨셨다. 어떡해.
아니 뭐 좋아요, 저는. 다 좋아요.
어떡해. 요거 좀 봐. 신기하지? 오릉님 똥팬 언제나 신기하지?
어이구, 신기해, 신기해, 신기해. 왠지 신기해. 이제 또 사과 막 떠줄 것 같고 그런다, 그지? 아, 멘지님. 멘지님 완전히 망해버렸어, 그냥. 아, 망한 거야, 야추대. 어?
어?
완전히 꿈이 큰 사람이로구만.
숙제를 안 하겠다.
꿈은 클수록 좋은 법.
꿈이 너무 커버려.
적당히 커야죠.
당신은, 꿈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커버려가지고 그냥
너무 크다. 아, 너무 크다, 너무 크다.
오릉님.
6점 맛있다.
9점. 야,
이거 생각이 많으셔서 맨지님 5 하나 자꾸 돌리시게? 5가 또 나올 것 같고 막 그러지.
네, 나올 것 같은데요?
이제 안 나와.
3.
이제 안 나와.
사소해, 사소해.
사소하지가 않아.
<clears throat>
인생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아. 인생이. 인생이란 게,
어른님 말이 없어지셨네요?
호락호락하지 않게 하네요. <laughs>
<laughs>
맞춰갈게. 아이고. 3은 잘 안 뜨더라, 이게. 진짜 3이 잘 안 떠. <laughs> 9점. 면지님은 보너스 아예 못 드셨고.
네, 숙제 안 하기.
아, 이러면
와우.
이렇게 3, 3, 이제 3.
3이 두 개가 더 뜬다면? <laughs> 5, 5추?
꿈이 크시네요.
<laughs> 뭘 하든 꿈이 크긴 해, 이건.
히토노 유메와 오하라네! 아, 씨발.
5. 아.
오하라네! 진짜로 오하라네!
<laughs> 야, 면지님은.
야, 이거 게임의 답이
야, 면지님 진짜 멍청하다.
5. 5 두 개가 뜬다면 여기서 기적같이.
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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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기단 오야추.
<laughs> 지랄로.
오야추.
홀리 쉣.
지랄로.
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오야추. 오야추야.
나오겠냐고. 아이고,
나는
<laughs>
저처럼 망해버렸고. 똑같이 망해버렸네, 면지님.
게임 끝났는데?
근데 이제 면지,
어? 진짜 독방에 미쳤다, 이 사람은.
이대로는 승산이 없으니까 사실 그 플레이가 맞기는 한데, 아무래도 내가 여기서 3이 4개가 나와버리면, 면지님, 내가 3이, 면지님이 야추를 먹어도 날 못 이겨버.
두 개가 더 뜬다면은 하나 더 뜬다면 게임 끝나는데?
오늘 나오겠어요?
아, 다이. <laughs> 야, 잘 어차피 끝인데, 이 사람.
<laughs> 면지님,
매년 6추 가자, 6추.
면지님이 야추가 나올 것 같아?
슛.
면지님이 낙일!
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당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다 못 먹겠죠. 이야 감자 감자 왕감자 참말 참말 좋아요. 먹다 먹겠죠.